네, 반갑습니다. 자, 울산 프리미엄 무스웨이 지정업체 울산 유토피아 카오디오입니다. 자, 오늘 작업 차량은 제네시스 G80 RG3 모델 전동화 모델입니다. 자, 제네시스 전기차 현재 충전 중에 있습니다. 자, 오늘 작업은요, DSP 앰프를 장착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 유토피아 카오디오에 방문해 주셨고요. 자, 전기 차량이라서 현재 전기를 충전 중이면서 이렇게 시공하고 있습니다. 자, 배터리 충전 중이고, 자, 이 차량은 렉시콘 사운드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렉시콘 사운드가 되어 있고, 자, 제네시스 차량의 경우 렉시콘이 들어가 있는 옵션 차량은 소리가 생각보다 꽤 괜찮습니다. 자, 하지만 이 차주님은 앞전부터 오디오 작업을 해본 차주님이라서 이 렉시콘 사운드에도 만족하지 못하셔가지고, 자, 무스웨이 D8 DSP 앰프를 장착하시러 이렇게 매장에 오셨는데요. 자, 여기 라인에 보시면 순정 앰프가 여기 있습니다. 순정 앰프. 자, 순정 앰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제네시스 차량의 경우 plug and plug 타입, 즉 jack by jack 타입으로 시공이 되기 때문에 차량의 AS에 상관없이 이렇게 DSP 앰프 작업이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 유토피아 카오디오 같은 경우는 울산에서 무스웨이 프리미엄 대리점입니다. 자, 그런 이유로 무스웨이의 모든 제품 M6부터 M4 그리고 M4 플러스, 무스웨이 D8, 자, D8과 무스웨이 M12까지 이렇게 다 다양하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작업은 D8이 아니고요. 제가 아까 잠시 말실수를 했습니다. 자, D8이 아니고 M12로 작업을 합니다. 자, M12 작업을 해서 사운드 프론트와 리어 그리고 전부 다 이렇게 앰프를 물려서 작업하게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 작업 진행할 겁니다. 자, 제네시스 전기차, 그리고 제네시스뿐만 아니고 아이오닉이라든지 EV6, GV70 이런 전기차들은 전기 사용량에 따라서 가는 주행거리가 달라지기 때문에 일반적인 카 오디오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기를 작게 먹는 무스웨이 DSP 앰프 작업이 필수고요. 그리고 noise cancelling이 적용된 차량은 noise cancelling 기능까지도 함께 적용을 시켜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되는 그런 관건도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작업 진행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80 전기차 현재 1차 작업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1차 작업은 jack by jack 타입으로 해서 전원 연결이 1차 타입입니다. 자, 1차 타입 이렇게 마무리되었고요. Jack by jack 타입으로 작업을 해야지만 작업을 하고 나서 차량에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AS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다음 작업 진행하겠습니다. 네, 무스웨이 앰프입니다. 무스웨이 M12. 자, M12 같은 경우는 제네시스 RG3 차량 같은 경우는요, 프론트 3웨이, 그리고 센터, 그리고 우퍼 2개, 그 rear까지도 연결된 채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에 대해서 full로 multi를 쓰거나 혹은 완벽한 사운드 quality를 위해서는 M12 장착은 필수입니다. 그래서 자, 제네시스 차주님 저희 유토피아카오디오 방문하셔가지고 차량 청음을 통해서 D8을 할까 M12를 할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M12를 결정하셔서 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작업 들어갑니다. 자, 다음 작업은 케이블 정리하고요. 그리고 세팅을 해야 되겠죠. 장착도 중요하지만 세팅에 따라서 소리 차이가 굉장히 많이 되기 때문에 세팅 자, 정교하게 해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제네시스 RG3 전기 차량입니다. 자, 전기 차량. 자, 전기 차량 자, 확인되고 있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무스웨이 M12를 달았습니다. 자, M12를 달아서 한번 설정값 확인해 볼 텐데요. 자, 현재 무스웨이 M12 같은 경우는 프론트 3웨이, 그리고 리어 3웨이, 센터, 서브우퍼 이렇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1채널 같은 경우는 front mid-range와 고음 스피커 이렇게 한 개가 연결되어 있는데요. 자, 이런 경우는 주파수는 제가 mid-range 주파수와 고음 스피커의 주파수를 정확하게 잡아서 세팅 다 해드렸고요. 자, 3, 4채널은 중역, 즉 mid-bass 채널입니다. 자, mid-bass 채널. 자, 보시면 1번과 2번 중첩되지 않도록 설정해 드렸습니다. 자, high pass 구간과 low pass 구간 정확하게 이 정도 갭은 사실상 원래 표현이 되는 부분인데요. 자, high pass 같은 경우는 mid-bass는 80, 그리고 low pass 600, 고음 스피커는 400부터 재생이 돼서 소리의 질감을 뽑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자, 5번 채널입니다. 5, 6번 채널은 바닥 우퍼입니다. 자, 바닥 우퍼 5, 6번 채널 설정해 드렸고, 고음 스피커, 여기는 rear 스피커입니다. 7번, 8번은 rear 스피커, rear 스피커 중에서도 중역 스피커 구간입니다. 자, rear 스피커 중역 구간 역시 80Hz부터 400Hz까지. 자, 렉시콘 차량 같은 경우는 front도 3way full multi, rear도 multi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설정 구간 가장 정확하게 잡아서 이렇게 세팅을 해야지만 정교한 세팅 가능합니다. 자, 여기는 고음 스피커 라인입니다. 자, 고음 스피커 라인 설정하였고요.
자, 여기는 센터입니다. 센터가 두 개가 출력이 됩니다. 센터가 두 개가 되기 때문에 제가 센터로 해드렸습니다. 현재 USB는 뺀 상태입니다. USB는 빼고 제가 이렇게 설명하면서 만져버리면 출력값이 바뀌기 때문에 잠시 USB를 빼고 이렇게 세팅 다 하였습니다. 자, 오늘 작업은 무스웨이 M12입니다. M12. M12를 달아서 제네시스 G80 RG3 전기차에 이렇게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자, 울산유토피아카오디오 같은 경우는 울산에서 무스웨이 본사와 함께 움직이는 유일한 프리미엄 대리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세팅 그리고 무스웨이에 대한 모든 제품은 매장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언제든지 오셔서 청음도 가능하고 제품 충분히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다 준비를 해드렸고요. 자, 매장에 오셔가지고 제품도 보시고 그리고 설명 듣고 이렇게 하시면 훨씬 더 제품에 대한 선택하는 폭이 훨씬 더 좋아질 겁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써 제네시스 차량에 작업한 무스웨이 M12 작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울산 유토피아 카오디오입니다. 감사합니다.